야, 한 대만! 뭐하냐?
뭘 뭐해.
학원 안 가냐?
가야지.
야, 담배 좀 앵간히 펴라. 네 폐가 무슨 화생방 훈련소냐? 쉴 틈 없이 막 연기로 채우게?
아, 시끄러워. 아, 잔소리가 많아. 야, 빨리 가자. 아, 빨리 와.
아이씨. 숙제했냐?
안 했어. 아, 잠깐만. 나 들어가기 전에 한 대만 더 빨고 갈게.
아이씨, 누가 한 대만 아니랄까봐 맨날 한 대만 한 대만. 야, 오늘 늦으면 우리 죽어. 이따 피고 빨리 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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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야, 나 진짜 금방 펴.
야, 야, 애배 왔다, 애배, 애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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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나 진짜 한 대만. 아, 야, 1분, 1분. 아, 야.
엄마, 이상한 냄새나.
냄새는 무슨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.
아니, 왜들 저래? 무슨 냄새가 난다고?
몰라서 묻냐? 너 담배 찌는 냄새 장난 아니야?
담배 찌는 냄새?
응. 뭐 나니까 얘기 안 한 거지. 너 진짜 대박이야. 뭐 나야 적응돼서 참여만 하지만.
그렇게 심해?
아, 그러게 내가 담배 좀 작작 피라고 했잖아. 너 이 얼굴도 예전이랑 진짜 다른 거 알지?
내가?
아, 한 대만 나름 아이돌 재질이었는데 어르신 같아서 존댓말이 저절로 나와. <laughs>
아우, 진짜. 하긴. <laughs>
저, 이거
이게 뭐야?
읽어봐.
어, 한 대만.
러브레터 또 받은 거야? 너가 뭐가 좋다고 인기 폭발이냐?
하긴. 나도 예전에 한입 깼는데. 야, 근데 어떡하냐? 담배는 이제 도저히 못 끊겠는데.
이 대한중학교 아이돌 한 대만이 어쩌다 이렇게 됐냐.
야, 스마트워치 전자담배 처음에 너가 줬잖아. 그런 거 보니까 괜히 궁금하고. 향도 워낙 다양하니까 펴보고 싶었.
야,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꼴초가 되냐? 아유, 도대체 어쩌다가, 어? 아유, 참.